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밤도 주님 주시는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오늘 금요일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기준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은 완벽한 구원과 승리라는 제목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모세와 함께 그 여정을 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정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홍해 앞에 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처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제의 말씀에서 모세에게 두려워하며 벌벌 떨며 이러한 상황을 우리에게 준 것에 대해서 또다시 불평, 불만을 늘어놓고 모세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는 왜 부르짖고 있느냐? 이제 손을 뻗어서 바다를 향해 손을 펴고 바다로 향해서 가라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아가라고 명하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이 왔습니다. 앞에는 정말 큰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탈출하도록 인도해 주셨다고 믿었던 백성들은 또다시 이집트의 군대가 따라오는 그 무서운 광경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벌벌 떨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과연 이러한 상황들을 겪었을 때 어떠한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 삶 속에서 이러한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한 가운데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그 상황을 맞이하며 어떠한 모습으로 선택하며 결단하셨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오늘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단순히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기도하고 믿음으로 행동하고 결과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매 순간 선택해야 되는 갈림길 속 가운데 또한 인생의 큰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떠한 기준으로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던 말 중에 내 관념 속 자기 한계, 이런 말들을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 믿음과 나의 관념은 서로 반대되는 말입니다. 믿음은 절대자에 대한 나의 태도라고 사전에 나와 있기도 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많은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히브리서 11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우리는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살아왔는지 내 자신을 한번 다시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일 것이고, 우리가 보지 못하지만 그것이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말일 것입니다. 우리는 보았던 것을 증거라고 말을 하고 지극히 현실적인 것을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반대되는 개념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깨닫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생각에, 우리 경험에, 또 우리의 관념에 우리는 원래 그래, 나는 원래 그래 라는 이러한 말들을 하고 살며 우리의 자아에 갇혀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원래 그랬어. 이러한 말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의 자아에 갇혀있는 이러한 생각들을 부정하고 부인하면서 말씀에서 주시는 그대로의 말씀을 내 삶에 비추어서 우리의 사고를 재정비하는 것이 자기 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고 나는 정말 보았던 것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들이 이 세상에 요즘 세상 사람들의 지극히 인간적이고 상식적인 그러한 행동일 것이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기에 우리의 인간의 상식으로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그냥 일반 상식적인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지극히 어리석고 지극히 비상식적인 행동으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흔히 듣는 그런 말들에 속아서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상식적으로 통하는 것들에 우리가 같이 그런 것들을 따라가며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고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말씀을 비추어 그리고 말씀을 기준으로 내 사고를 내려놓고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훈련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홍해 같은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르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십니까? 아니면 매 순간순간 가운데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하나님께 그 상황을 부르짖고 그리고 행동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는 하지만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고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내가 선택하고 그리고 내가 행동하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결과는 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음으로 바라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건 원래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내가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영역이 있는지요. 그러한 영역에서 특히 우리는 믿음으로 결단하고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할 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 나에게 보여주실 오늘 홍해와 같은 기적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기도 제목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부르짖음과 함께 믿음의 결단을 하고 행동하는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가 우리의 과정 가운데서는 순간순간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모든 삶의 결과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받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홍해를 가르신 기적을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모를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라고, 가만히 있어서 주가 하시는 것을 보라고, 그리고 그냥 앞으로 나아가라고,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고 결단하고 행동하여 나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실 것들을 더욱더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우리 삶 속에 담대함을 얻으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오늘 하루의 삶, 앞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그런 귀한 값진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일들이 수도 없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홍해의 기적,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은 토요 새벽 기도가 있는 날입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자 사모하시는 분들 모두 다 새벽에 나오셔서 한 마음으로 우리 같이 부르짖으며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함께 바라보는 우리 열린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